살려줘 15편 간장공장 노인의 비명. 덕소 신앙촌 간장공장에서였다. 염산탱크에 쥐 한 마리가 빠졌다. 쥐 잡으려던 노인이 그 위에 빠졌다. 노인의 음성, 살려줘 희미하게 들린다. 살타는 흰 연기 안개처럼 피어오른다. 지나가던 사람들 보고만 있다. 쉬 치지직 첨버덕 노인의 허우적대는 소리. 살, 예어, 줘. 노인의 소리는 꺼져갔다. 염산에 섞인 노인은 간장 탱크로 들어갔다. 간장 완제품은 포장되어 나왔다. 그날 간장은 매출이 높았다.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 염산독에서 간장공장에서 살려줘 소리친다.